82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예요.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은 무조건 계수를 0, 1, 마이너스 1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전부 다 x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세 번 대입을 하셔야 되는데 x에다가 마이너스 1도 대입해보고 x에다가 0도 대입해야 되고 x에다가 1도 대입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거 하면 답이 나와요. 요거 세 번만 대입하면 답이 나와. 안 나올 수가 없어. 그러면 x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을 먼저 하게 되면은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얼마야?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3의 10제곱, 즉 그냥 3의 10제곱이 되겠네요. 3의 10제곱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는 거다 보니까 a0 마이너스 a1, a2 마이너스 a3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짝수일 때 플러스, 홀수일 때 마이너스인 이런 녀석을 만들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x가 0일 때는요, 마이너스 1의 10제곱이니까 그냥 1이죠. 1은 다 0 되니까 그냥 a0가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1을 대입하게 되면은 2 빼기 1이니까 1이니까 또 1이네. 1은 a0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그냥 쭉 더해지는 이런 모습이네요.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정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1, 2, 3, 4, 그래서 문제에서는 A1부터 시작해서 10까지 더해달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0부터 10까지 더한 값을 알고 있어. 10으로. 아, 1로. 0부터 10까지 더한 게 1인데 0이 1이래요. 그럼 얘는 얼마겠니?
0.
0이지. 요만큼이 1이면 요만큼은 0이어야지. 그래야지 1 더하기 0은 0이니까. 그래서 얘는 0이구나. 그래서 정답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유도를 할 수 있겠습니다.
87번.
쌤, 저 세수 좀 하다.
X 10제곱 더하기 1을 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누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rx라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이제 몫이 qx일 거고 나머지는 이제 rx다 이렇게 갈 건데, 이때 이제 r3 값 좀 구해주세요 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몫은 모르겠고 나머지가 몇 차라는 것까지는 금방 알 수 있냐면 2차로 나눴으니까 아, 나머지는 3차겠구나. 그래서 rx를 ax 플러스 b라고 둘 수 있어야겠죠. 그럼 ax 플러스 b라고 둔 순간 미지수가 a하고 b 두 개이기 때문에 대입할 수 있는 게 두 개가 필요한데요. 대입할 수 있는 게 누구랑 누구냐면 얘가 인수분해가 됐기 때문에 x에 x-1로 인수분해가 가능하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x에 지금 0이랑 x에 1을 대입할 수 있는 상황이 됐네요. 그래서 x에다가 0을 대입하게 되면은 얘는 다 사라지고 b만 남네요. 1은 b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요. x에다 1 대입하면은 2는 a 더하기 b라고 나오겠네요. 어차피 b가 1이니까 아, 그럼 a는 어차피 1이구나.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고, a 값 b 값 구했으니까 우리 rx 값은 얼마구나? Ax 플러스 b가 아니라 그냥 x 플러스 1이구나. 그럼 r3 값은 자연스럽게 4가 되겠구나. 105번 가겠습니다. 자, fx를 각각 x, x-2, x 플러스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각각 2, 4, 마이너스 16입니다. 라고 돼 있으면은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느낌으로 정리를 하면은 x로 나누었어요. x-2로 나누었어요. x 플러스 3으로 나누었어요. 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f의 0은 2, f의 2는 4. 승우야, f의 마이너스 3은 얼마니? 그래서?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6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정리를 했는데 fx 이번에는 세 번째 줄 fx를 x, x-2, x 플러스 3으로 나누었더니 이제 몫은 qx고 나머지 rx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 r에다가 마이너스 2를 좀 대입을 해달래요. 자, 그러면 우린 지금 몇 차로 나눴습니까? 3차로 나눴으니까 요 rx는 2차식, 즉 ax의 제곱 bx 더하기 c라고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정리를 하신 다음에 한번 봤더니 구해야 되는 게 a, b, c 3개네. 3개 있는데 대입할 수 있는 게 3개 필요합니다. 아이고, 근데 대입할 수 있는 게 3개가 위에 다 있네. 하나하나 해보자고. x에다가 0 대입하면은 다 죽어버리고 0, 0, 0, c만 남는데, 그럼 f0은 그게 2인데 그 값이 c래요. 아, 그러면 c는 2구나. 하나 구하고 출발. 그 다음에 x에다가 2를 대입하게 되면은 f2는 4인데 그 4를 또 여기다 2 대입하면은 4a 더하기 2b 더하기 c가 아니라 더하기 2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요거 좀 정리해주면 넘어가면 2고 2로 약분해주면은 2a 더하기 b는 1, 요거 하나 얻어갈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3 대입해주면은 f에 마이너스 3 값 나올 거고 그 값은 마이너스 16 이고, 그거를 또 여기다가 또 대입을 해주면은 3, 3은 9a 마이너스 3b 플러스 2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좀 계산하기 좀 귀찮지만 얘하고 얘하고 여기까지죠. 얘하고 얘하고 연립해주면 a 값이랑 b 값이 금방 나오겠네요. 그러면 a 값, b 값, c 값 다 구했으니까 뭐 그 다음은 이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겠죠. 정리해주세요. 이거는.
이어서 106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106번 좀 쓸 게 많네요. Fx를 x에 x-1로 나누었을 때는 이제 몫이 qx일 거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4입니다. 그 다음에 또 fx를 이번에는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1로 나누었을 때 q1x가 들어갈 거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이더라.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맨 마지막 fx를 이번에는 x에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1로 나누었더니 뭐 q2x에 나머지는 rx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엄청 길었습니다. 식정리 끝났고 문제 한번 풀러 가봅시다. 자, 당연히 마지막 줄 보면은 3차로 나눴기 때문에 이 나머지가 이렇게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더라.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우리 많이 했으니까 정리를 해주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ABC 구해야 되는 게 3개라서 대입할 수 있는 게 3개 필요한데 그걸 하나하나 찾아봅시다. 여기서 한번 찾아보자고. 여기서는 f에 0 대입한 거하고 f에 1 대입한 걸 찾을 수 있겠네. 0 대입하면은 4고 1 대입하면은 여기 1 대입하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2겠네. 좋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그럼 f에 마이너스 2 대입한 거하고 또 f에 1 대입한 걸 찾을 수 있겠는데 f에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하면은 여기 대입하는 거니까 플러스 8, 14고요. 1 대입하면 또 여기에 1 대입하는 거니까 2 똑같네. 아, 그럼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힌트가 지금 토탈 3개가 나왔네. 요렇게.
0, 1, 마이너스 2. 그러면은 어차피 토탈 3개 대입할 수 있고 여기 또 3개 있으니까 여러분 계산하시면 충분히 구할 수 있겠죠. 105번이랑 똑같은 문제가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뭐 어렵진 않을 것 같고요. 넘어갈게요. 왜냐면 메인 메뉴가 107번이거든. 자, 가겠습니다. 자, 얘를 봤더니 마찬가지예요. 똑같습니다. 3차로 나눴기 때문에 rx가 2차식일 수밖에 없다 해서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대입할 수 있는 게 3개만 있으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봤는데 대입할 수 있는 걸 하다 보니까 얘랑 얘 두 개밖에 없어요. 부족해. 이렇게 힌트가 부족할 때는 인수정리를 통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나가야 된다고 제가 필기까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인수정리하는 거 좀 빠르게 한번 해보자면 인수정리를 뭐로 할 거냐면요. 지금 노란색이 2차식이에요. 그래서 2차식으로 인수정리 해줄 건데 그 2차식이 뭐 x 플러스 3의 x 플러스 1 제곱이니까 요거 이용해서 가면은 우리가 인수정리 좀 금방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식정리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냥 외우시면 돼요. 딱 정해놓고 자, 더하기 정해놓고 우리가 지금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인수정리하자라고 정해놨기 때문에 여기 뒤에도 그냥 강제로 a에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에다가 플러스 뒤에는 그냥 파란색으로 세모만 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세모만 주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했을 때 우리 x 플러스 1의 제곱이 여기도 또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해주면 되겠다. 묶어주면 끝이다. 묶어주게 되면은 x 플러스 3에 q2x에 더하기 a까지 이렇게 묶인다라는 얘기겠고, 그 다음에 뒤에 플러스 세모가 붙었다. 이렇게만 정리해주면 되는데, 이 세모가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인 걸로 정리가 됐기 때문에 이 세모는 당연히 x 플러스 5일 수밖에 없겠죠. 얘가 세모라는 얘기겠지. 얘가 사실은 알고 봤더니. 그럼 여기까지만 정리를 해주면은 문제가 이제 게임이 끝나는 거고요. 아, 그래서 우리 rx는 원래 태초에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였어요. 원래는 이거였다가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인수정리를 통해서 뭐로 바뀌었냐면은 a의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파란색 세모로 바뀌었어요. 근데 파란색 세모가 x 플러스 5라는 게 이제 금방 밝혀졌고, 그래서 우리는 최종 결론 rx는 a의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5로 바뀌었다라는 거지. 그럼 문자 a 대입할 수 있는 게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 하나가 누구겠니? 바로 여기서 나오는 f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은 1이 나오는, 그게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도 r에 마이너스 3 대입해도 1이 나와줘야 되는 그런 정리, 나머지 정리입니다. 이게. 그래서 바로 대입하면은 a 값 나오겠지. 얘는 끝까지 한번 끝까지 가볼까? r의 마3은 1인데요. 대입하면은 마3 넣으면은 마2의 제곱이니까 4a. 마3 넣으면은 마3 더하기 5니까 플러스 2가 되겠네. 그러면 계산 끝까지 해주시면은 넘어가게 되면은 마이너스 1은 4a, 그래서 a는 마이너스 4분의 1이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네요.
됐죠? A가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rx는 마이너스 4분의 1에 x 플러스 1에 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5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r에다가 마이너스 3 말고 뭐 집어넣어야 돼? 우리는 3 집어넣어야 되네. 3 집어넣어주면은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에 곱하기 4의 제곱이니까 16 더하기 3 더하기 5네요. 그러면은 계산하면은 4 마이너스 4에 더하기 8, 4가 정답이네. 지울게요. 다음 문제는 111번입니다. X의 30제곱 더하기 2x의 16제곱 마이너스 3x의 더하기 1을, 아이고 이렇게 기니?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그때 몫을 qx라고 하고 나머지를 이제 rx라고, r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때 qx를 x-1로 나누었을 때 q1x가 있을 거고 이번에 나머지 r1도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우리 나머지를 구하시오. 나눠서 나머지 얘를 구하라는 얘기네, 얘. 그러면은 우리는 요 녀석이 조금 이제 궁금하다, 뭐 이런 얘기겠네. 됐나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첫 번째 식부터 조금 어떻게 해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식을 보면은 요 R부터 구해줘야 돼요. 여러분 보시면 여기 이 문제에는 나머지 R에 대한 언급이 없었는데요. 저는 R을 꼭 썼어요. 요 문제의 핵심 포인트는 요겁니다. 여러분들 언급이 없었던 나머지에 대해서 우리가 세팅을 해 주셔야 돼요. 이 언급이 없었던 나머지 R을 구하러 갈 건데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해야 되냐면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바로 밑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한번 대입을 하게 되면은 1 마이너스 1 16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1이 R이 되면서 얘는 다 더하면은 7이 되겠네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완벽한 식을 하나 갖게 되는 거고요. X의 30제곱 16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을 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qx가 있을 것이고 그때 나머지가 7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궁금한 그 R1을 구하러 갈 건데 이 R1을 구하려면은 x에다가 얼마 대입해야 됩니까? 1을 대입해야 되겠죠. 1을 대입하면은 Q1이 나올 거고 이제 그거는 다 죽고 R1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럼 얘가 답이란 얘기인데 마찬가지로 Q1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밑에 식에다가도 똑같이 1을 대입을 해주셔야 되겠죠. 1 대입을 해주시게 되면은 1 더하기 2 빼기 3 더하기 1은 1 더하기 1이니까 2 곱하기 Q1이 나올 거고 플러스 7이 될 겁니다. 요것만 계산하면 되는데 그럼 계산하면은 1 더하기 2는 3 빼기 3 0 1은 2 곱하기 Q1 더하기 7이다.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6은 2 곱하기 Q1이다. 아이고, 그럼 Q1은 얼마다? 마이너스 3.
119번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합시다. 119번. 자, fx는 뭐야? 그냥 fx는 x세제곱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16이래요. 에 대하여 다항식 누가 f의 3x 플러스 1이 지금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누어 떨어지겠대요. 나누어 떨어진대. 그래서 나머지 0이니까 일부러 이제 안 썼고요. 그러면 사실 위의 식이나 아래 식이나 이제 아무튼 대입할 수 있는 게 두 개가 필요한데 A, B로 나눠서 A, B를 구해야 되니까. 보니까 이 녀석을 보아하니 x에다가 1 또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해도 상관이 없겠네요. 그래서 x에다가 1을 대입하게 되면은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것은 f4 값이죠. 근데 그게 0일 거고요. 마찬가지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게 되면은 뭐야, 왜 이래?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게 되면은 f의 마3 더하기 1 마이너스 2입니다. 그것도 아마 0이겠지. 됐습니까? 그러면은 f4 값도 0이고 f-2 값도 0이니까 아, 우리 그럼 뭐 하면 되겠다? X에다가 4랑 x에다가 마이너스 2만 대입해주면 되겠네요. 어디다가? 여기다가. 그래서 요식 갖고 와서 문제 만들어주면은 4 대입하면은 4, 46, 64 더하기 16a 더하기 4b 더하기 16은 0. 요거 하나 나왔고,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8 더하기 4a 마이너스 2b 더하기 16도 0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얘네들이 연립방정식만 세워준다면 여러분들 A값, B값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잠깐 쉬었다 갑시다.